엄마들이 추천하는 두루마리 휴지 추천 베스트 3 구입 가이드. 실생활에서 가장 많이 사용하지만 알아보지 않고 대충 구입하는 것이 바로 휴지입니다. 물티슈는 많이 알아보고 구입하지만 휴지는 항상 사용하던 것을 구입합니다. 먼지 발생이 적거나 가성비가 좋거나 도톰하거나 많이 사용하는 맘카페에서 인기 있는 두루마리 휴지 제품들을 알아보겠습니다. 올프리 롤티슈, 최근들어 인기가 많아지고 있는 제품으로 레몬테라스 최근 휴지 추천 요청에 가장 많이 언급된 제품입니다. 올프리 롤티슈를 구입하는 주된 이유 중 독특한 점은 먼지가 적게 날려서 비염에 좋다는 평이 있습니다. 올프리는 형광중백제, 포름알데히드, 합성색소, 합성향료를 사용하지 않았다는 의미입니다. 이중 엠보싱 기술로 만들어진 공기층에 의해 흡수력과 쿠션감을 향상시켜 더 부드러운 촉감을 제공합니다. 휴지 구성은 한 롤당 40m이며 18롤 한 팩으로 판매하고 있습니다. 크리넥스 3겹 데코 소프트, 두루마리 휴지의 스테디셀러 제품으로 한 번쯤은 사용해본 휴지입니다. 로켓스토어에서 상품평이 2만 건이 넘을 정도로 사용했던 사람들이 계속 구입하는 휴지입니다. 도톰하고 부드럽고 크리넥스 데코앤소프트 휴지 특유의 부케향이 있습니다. 크리넥스 휴지의 다양한 제품군이 있으나 가장 인기 있는 제품은 크리넥스 데코앤소프트 3겹 제품입니다. 휴지 구성은 한 롤당 27m이며 30롤 한 팩으로 판매하고 있습니다. 커클랜드 프리미엄 화장지, 일반적으로 코스트코 화장지라고 불리우는 휴지로 코스트코에서 판매하고 있는 제품이나 코스트코에서 제조하는 것은 아니고 커클랜드라는 브랜드에서 제조하는 휴지입니다. 가장 많이 추천하는 이유는 가성비가 좋은 제품으로 위 두 제품과 비교해보면 1팩당 길이가 가장 긴 제품이기 때문입니다. 코스트코 회원의 매장 정가 가격과 로켓스토어 가격이 비슷하며 코스트코 회원이 아니어도 구입이 가능합니다. 넓은 가로 길이와 한 롤 40m 그리고 3겹으로 기본에 충실한 가성비 휴지입니다. 휴지 구성은 한 롤당 40m이며 30롤 한 팩으로 판매하고 있습니다. 헬로키티 4겹 핑크리본, 맘카페에서 종종 언급되는 휴지로 위 소개된 제품에 비해 한 롤당 길이가 짧은 편입니다. 다른 휴지 제품과 다르게 4겹이며 친근한 캐릭터인 키티가 있는 것이 특징이죠. 길이가 타 제품보다 짧은 이유는 4겹이기 때문에 1회 사용량의 길이가 더 짧기 때문입니다. 아이들이 좋아하는 휴지로 오랫동안 사용하는 매니아층이 있는 휴지입니다. 휴지 구성은 한 롤당 20m이며 30롤 1팩으로 판매하고 있습니다.